안녕하세요. 오늘은 코튼 드 툴레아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코튼 드 툴레아는 독특하고 부드럽고 면과 같은 코트로 유명한 작고 애정이 넘치며 지능적인 개 품종입니다. 마다가스카르가 원산지인 코튼 드 툴레아는 풍부한 역사와 전세계 많은 개 애호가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매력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. 종종 마다가스카르의 royal dog라고 불리는 이 견종은 비숑 가문의 일원으로 사랑받는 반려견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모습. 코튼 드 툴레아는 작고 매력적인 개 품종으로 면과 비슷한 독특한 푹신한 코트로 유명하며 이름이 유래되었습니다. 코튼 드 툴레아의 모습은 사랑스럽고 사랑스러운 외모로 전세계 애견 애호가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반려견으로서의 인기에 한몫하고 있다. 크기 및 빌드. 코튼 드 툴레아는 작은 품종으로 수컷의 키는 25-32, 암컷은 어깨 높이가 23-28입니다. 일반적으로 무게는 3.6, 6.8이며 수컷이 암컷보다 약간 큽니다. 그들의 몸은 콤팩트하고 균형이 잘 잡히고 견고하여 전체적으로 비례적이고 강인한 모습을 보여줍니다. 외투와 색깔. 코튼 드 툴레아의 코트는 가장 눈에 띄는 특징입니다. 코트는 길고 촘촘하며 폭신하며 면과 비슷한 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코트는 종종 촉감이 매우 부드러운 것으로 묘사됩니다. 약간 물결 모양이거나 직선일 수 있지만 곱슬거리면 안 됩니다. 코튼 드 툴레아는 주로 흰색이지만 특히 귀 주변과 몸에 밝은 회색 또는 밝은 황갈색 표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이러한 표시는 일반적으로 샴페인 착색이라고 합니다. 일부 코튼 드 툴레아는 흰색, 검정색 및 황갈색의 조합을 포함하는 삼색 코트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. 얼굴과 표정. 코튼 드 툴레아는 달콤하고 표정이 풍부한 얼굴로 매력을 더합니다. 그들의 눈은 둥글고 어둡고 생기 있어 기민하고 지적인 표정을 짓습니다. 코는 코트 색상에 따라 검은색 또는 갈색입니다. 그들의 귀는 삼각형이고 머리에 높게 위치하며 뺨 가까이에 매달려 있습니다. 귀는 길고 부드러운 털로 덮여 있어 전체적으로 푹신한 모양을 더합니다. 꼬리와 움직임. 코튼 드 툴레아의 꼬리는 길고 깃털이 있으며 그들이 경계하거나 흥분할 때 종종 등 위로 말리는 풍부한 털을 가지고 있습니다. 코튼 드 툴레아가 이완되면 꼬리가 약간 구부러져 늘어집니다. 움직임 면에서 코튼 드 툴레아는 활기차고 활력이 넘치며 가벼운 걸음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들은 우아하고 민첩하게 움직이며 힘들이지 않고 걸을 때 종종 떠다니는 것처럼 보입니다. 기질. 코튼 드 툴레아는 친절하고 애정이 넘치며 사교적인 기질로 유명합니다. 그들은 반려견으로 적합하며 적응력이 뛰어나 가족, 독신자 및 노인 모두에게 이상적입니다. 기질 특성. 친절하고 다정한 코튼 드 툴레아는 사랑스럽고 온화한 성격으로 유명합니다. 그들은 가족에게 매우 애정이 많고 주인과 강한 유대감을 형성합니다. 그들은 또한 다른 사람과 애완동물에게 우호적이어서 어린이와 다른 동물이 있는 가정에서 훌륭한 동반자가 됩니다. 지능과 적응력. 이 견종은 지능과 빠른 학습 능력으로 유명합니다. 그들은 주인을 기쁘게 하고 긍정적인 강화와 일관된 훈련에 잘 반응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 적응력이 뛰어나 아파트 및 대형 주택을 포함한 다양한 생활 환경에 적합합니다. 장난기 많고 활기차다. 코튼 드 툴레아는 장난기 많고 활기찬 태도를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활동과 게임을 즐깁니다. 그들은 가져오기 놀이, 산책, 민첩성과 순종과 같은 개 스포츠에 참여하는 것을 좋아합니다. 그들의 에너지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또한 주인과 껴안고 실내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에 만족합니다.
충성스럽고 헌신적인 이 개는 가족에 대한 충성심과 헌신으로 유명합니다. 그들은 종종 주인에게 애착을 갖게 되고 위협을 감지하며 보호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충성심은 장기간 혼자 있으면 때때로 분리불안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어린이 및 다른 애완동물과 잘 어울립니다. 코튼 드 툴레아는 일반적으로 어린이 및 다른 애완동물과 잘 지냅니다. 그들은 참을성 있고 온화하며 관대하여 아이들에게 이상적인 놀이 친구가 됩니다. 그들은 또한 적절하게 소개되고 사회화된다면 다른 개 및 동물과 평화롭게 공존합니다. 경계심과 주의력. 경비견으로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코튼 드 툴레아는 여전히 경계심이 강하고 주변 환경에 주의를 기울입니다. 그들은 일반적으로 비정상적인 활동이나 잠재적 위협에 대해 소유자에게 경고하기 위해 짖기 때문에 좋은 감시견이 될 수 있습니다. 훈련과 사회화. 코튼 드 툴레아는 지능적이고 기꺼이 기쁘게 해주므로 비교적 쉽게 훈련시킬 수 있습니다. 조기 사회화 및 복종 훈련은 잘 행동하고 다재다능한 개에게 필수적입니다. 칭찬, 간식, 장난감과 같은 긍정적 강화 기술은 이 견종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코튼 드 툴레아가 자신감 있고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초기 발달 단계에서 다양한 환경, 사람 및 동물에 노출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일관되고 참을성 있는 훈련을 통해 좋은 매너와 습관을 기를 수 있습니다. 운동 및 정신적 자극. 운동과 정신적 자극은 코튼 드 툴레아를 포함한 모든 개에게 건강하고 행복한 삶의 필수 요소입니다. 코튼 드 툴레아는 일부 더 큰 품종만큼 활기차지는 않지만 참여와 만족을 유지하기 위해 여전히 규칙적인 신체 활동과 정신적 도전이 필요합니다. 다음은 코튼 드 툴레아의 적절한 운동과 정신적 자극을 제공하는 몇 가지 요령입니다. 운동. 매일 산책. 코튼 드 툴레아는 주인과 함께 매일 산책하는 것을 즐깁니다. 하루에 최소 30분 걷기를 목표로 하고 일정이 더 적합할 경우 짧은 2번 걷기를 목표로 하십시오. 규칙적인 산책은 신체 운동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새로운 향기와 환경을 탐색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여 정신적인 자극을 주기도 합니다. 놀이시간 실내 및 실외에서 코튼 드 툴레아와 대화식 놀이를 해보세요. 가져오기, 줄다리기, 장난감 쫓기는 이 품종이 가장 좋아하는 활동입니다. 놀이 세션은 반려견의 에너지 수준과 개인 취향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. 개 스포츠. 코튼 드 툴레아는 민첩성, 순종, 랠리, 심지어 개 자유형개와 함께 춤을 추는 것과 같은 개 스포츠에서 탁월할 수 있습니다. 반려견 스포츠에 참여하면 신체적 운동과 정신적 자극을 모두 제공하는 동시에 귀하와 귀하의 반려견 사이의 유대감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. 정신 자극. 교육. 정기적인 교육 세션은 코튼 드 툴레아의 정신적 자극을 제공하는 훌륭한 방법입니다. 그들에게 기본 명령, 새로운 트릭을 가르치거나 더 고급 복종 기술을 익히십시오. 보상 기반 방법을 사용하여 교육 세션을 긍정적이고 참여적으로 유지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. 퍼즐 장난감 및 interactive feeder. 코튼 드 툴레아에게 퍼즐 장난감 또는 interactive feeder를 제공하여 문제 해결 능력에 도전하십시오. 이 장난감은 일반적으로 내부의 간식이나 사료를 숨기는 것과 관련이 있으며 개가 검색하는 방법을 알아내야 합니다. 다양한 종류와 난이도가 준비되어 있어 반려견의 능력치에 딱 맞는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사회와 새로운 사람, 개를 만나고 다른 환경을 경험하는 것은 코튼 드 툴레아의 정신적 자극에 기여합니다. 다른 개들과의 놀이 날짜를 정하거나 개 친화적인 시설을 방문하거나 개를 그룹 훈련 수업에 등록하여 다양한 사회적 상황에 노출시키십시오. 강화활동. 코튼 드 툴레아의 감각과 본능을 자극하는 다양한 강화활동을 제공합니다. 여기에는 향기 작업 게임, 그들이 찾을 수 있도록 집 주변에 간식을 숨기거나 파는 것을 좋아하는 경우 파는 지역을 제공하는 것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. 장난감 회전. 코튼 드 툴레아의 관심과 참여를 유지하려면 장난감을 정기적으로 회전시킵니다. 이렇게 하면 지루함을 예방하고 항상 새롭고 흥미로운 것을 가지고 놀 수 있습니다.
요약하면 코튼 드 툴레아는 행복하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규칙적인 운동과 정신적 자극이 필요합니다. 신체 활동, 훈련 세션 및 정신적으로 참여하는 작업의 혼합을 통합하면 강아지의 전반적인 웰빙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귀하와 털복숭이 동반자 사이의 유대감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. 몸단장 및 건강. 털 손질과 건강은 코튼 드 툴레르를 돌보는 데 필수적인 측면입니다. 적절한 손질은 강아지의 털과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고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예방관리는 강아지가 평생 동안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도록 해줍니다. 그루밍. 양치질. 코튼 드 툴레르는 부드러운 면과 같은 코트를 가지고 있어서 엉킴과 돗자리를 방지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양치질을 해야 합니다. 적어도 일주일에 2-3번 또는 필요하다면 더 자주 코튼의 코트를 닦는 것을 목표로 하라. 개의 털 손질 과정을 더 편안하게 하기 위해 헝클어지도록 특별히 고안된 매끄러운 브러쉬나 빗을 사용하세요. 목욕 매 4-6주마다 또는 활동 수준과 환경에 따라 필요에 따라 면을 목욕시키세요. 자극을 피하고 코트의 천연 오일을 유지하기 위해 부드러운 개 전용 샴푸를 사용하세요. 샴푸 잔여물을 모두 제거하기 위해 깨끗이 헹굽니다. 귀관리. 코튼의 귀에 감염을 나타낼 수 있는 붉음, 자극 또는 냄새의 징후가 있는지 정기적으로 확인합니다. 개 전용 귀 청소기와 솜뭉치 또는 거즈 패드를 사용하여 귀를 청소합니다. 귓구멍에 아무것도 삽입하지 마십시오. 네일 트리밍 3-4주마다 또는 필요에 따라 코튼의 손톱을 다듬으세요. 정기적으로 손톱을 다듬는 것은 과도하게 자란 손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며 이는 불편함을 야기하고 강아지의 움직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만약 여러분이 강아지의 손톱을 다듬는 방법에 대해 확실하지 않다면 전문적인 미용사나 수의사에게 조언을 구하세요. 치아 관리. 치아 위생은 코튼 드 툴레어에게 매우 중요합니다. 강아지 전용 치약과 부드러운 칫솔을 사용하여 적어도 일주일에 2-3번 규칙적으로 이를 닦으세요. 여러분은 또한 구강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치과용 껌과 장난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상태. 정기적인 수의사 검진. 코통 드 툴레어를 위한 연례 수의사 검진 일정을 잡으십시오. 이러한 검사를 통해 수의사는 강아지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잠재적인 문제를 조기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예방접종. 수의사의 권고에 따라 예방접종에 대해 코튼을 최신 상태로 유지합니다. 핵심 백신으로는 디스템퍼, 파보바이러스, 아데노바이러스 등이 있으며 개의 생활습관과 위험 요인에 따라 비핵심 백신, kennel 기침, 라임병 등이 권장될 수 있습니다. 기생충 예방. 수의사의 권고에 따라 매달 벼룩, 진드기, 심장사상충 예방약을 사용합니다. 이것은 잠재적으로 해로운 기생충과 그들이 옮길 수 있는 질병으로부터 코튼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건강한 체중 유지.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 코튼의 체중을 모니터링하고 균형 잡힌 고품질의 식단을 먹입니다. 비만은 관절 문제, 당뇨병, 심장질환과 같은 다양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품종별 건강 문제에 주의. 코통 드 툴레르는 일반적으로 건강한 품종이지만 고관절 이형성증, 복강 슬개골, 그리고 눈 문제와 같은 특정한 건강 문제에 걸리기 쉽습니다. 정기적인 수의학 검사는 이러한 문제를 조기에 파악하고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요약하면 코통 드 툴레아는 개인과 가족 모두에게 훌륭한 동반자가 되는 매력적이고 적응력이 뛰어나며 사랑스러운 품종입니다. 그들의 독특한 외모, 친근한 기질, 적당한 운동 요구사항으로 인해 애견 애호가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선택입니다. 적절한 보살핌, 사회화 및 교육을 통해 코통 드 툴레아는 모든 가정에 충실하고 즐거운 추가가 될 것입니다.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